네, 이제 마지막 이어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게 일과라서 그런지 어, 굉장히 구문도 쉽고 그래가지고 어, 분석도 금방 끝나고 해석도 금방 돼가지고요. 어, 뭐 쉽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시험 문제에서는 일과가 별로 잘 나오려나 잘 모르겠습니다. 네, 보도록 할게요. 네, 오월 삼십일 일 이제 금요일 드디어 D-Day 이제 왔습니다. D-Day입니다. 그래서 그 학급 행사 뭐 celebrating 축하하기라는 뜻인 거겠죠. So this is was an unforgettable day. 그래서 이것은 굉장히 잊을 수 없는 잊을 수 없는 날이었습니다. So the flash mob, 그 플래시 mob인데 어떤 mob이냐면 we staged, 우리가 연출한 겁니다. Stage가 이제 무대니까 동사일 때는요 연출하다라는 뜻인 거겠죠. 무대를 연출하는 거. 그래서 우리가 연출한 그 플래시 mob이 근데 언제? 그 점심 시간에 음, 점심시간에 우리가 연출한 그 플래시 mob이 was awesome. 굉장히 끝내줬다. So we were eating lunch as usual. 그래서 우리는 점심을 먹었다고 합니다. As usual. 평소처럼요. So 그래서 no, nobody 아무도 뭐 하지 않았어. Noticed 알아채지 못했다는 겁니다. 무엇에 대해서? We had prepared this surprising invitation. 우리가 이 그 깜짝 그 초대를 준비했다는 것을 이제 눈치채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one by one 하면 한 사람씩인 거겠죠. 그래서 한 사람씩 we sprang up, 우리는 이제 일어섰다고 합니다. From our seat, 우리의 이제 자리에서 이제 한 사람씩 일어서가지고 일어섰는데 뭐 하면서? Holding up 들면서. 뭘 들었냐면 각각의 이제 아까 플래카드 만들었다고 했잖아. 그래서 그 플래카드를 이제 들고서 이제 자리에 일어서서 그리고 또 뭐 했냐면 shouted 소리를 질렀다고 합니다. The words on it 어 이제 그것에 이제 적혀 있는 그 단어들을 소리쳤다고 합니다. 즉 뭐라고 이제 적혀 있었냐면 Thank you for making delicious food for us. 자, 우리를 위해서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면서 이제 애들이 소리 질렀다고 합니다. 왜 옛날에 그 인스타 릴스 보니까 뭐 이제 애들이 막 이렇게 중학교 삼 학년, 뭐 고등학교 삼 학년 이렇게 꼭 남고 남중인 것 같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어떤 한 남학생이 그 급식실 그 의자 위로 올라가가지고 더럽죠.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자, 우리 모두 뭐 일 년에 뭐 일 년 동안 뭐 우리를 위해서 뭐 고생해주신 어, 급식 아주머니들께 뭐 박수 뭐 하면서 막 그래요. 그러니까 취지는 참 좋아. 근데 이제 신발 벗고 올라가 있는데 조금 더럽죠. 비위생적입니다. 네, 아무튼 이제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So then 그러자 we delivered the invitation to the food service workers. 그래서 우리는 전달했다고 합니다. 무엇을요? 초대장을요. 누구한테? 그 급식 아주머니들한테요. So two hours later, 두 시간 이후에 a few classmates brought our heroes. 그래서 몇몇의 이제 우리 친구들 또는 가, 학급 친구들이 우리의 히어로를 이제 데리고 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when they entered the classroom, 그래서 그 급식 아주머니들이 교실에 들어왔을 때 they looked puzzled. 자, puzzle 하면은 당혹스러운 이라는 뜻인 거겠죠. 원래 퍼즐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맞추기 어렵고 조금 이렇게 당황스럽잖아요. 그런 뜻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굉장히 당혹스러웠다고 합니다. 또는 이렇게 어리둥절했다고 합니다. 뭐에 의해서? 이제 그 데코레이션, 그 장식을 보면서 와, 이게 뭐야? 막 하면서. So after guiding them to their seats, 그래서 뭐 한 이후에 그들을 안내한 이후에 그들의 이제 자리로 이렇게 안내한 이후에 그 지원이가 gave them 그들에게 줬다고 합니다. 뭘 줬냐면 그 thank you 카드, 그 감사 카드를 줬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읽었어, 그 카드를. 그리고 또 뭐 했냐면 and smiled brightly, 밝게 웃어줬다고 합니다. So they said, 이제 그들이 말하기를 thank you, 고마워. 그리고 ate the sandwich, 그리고 그들은 이제 샌드위치를 먹었다고 합니다. 자, it was difficult to prepare this project. 그래서 어려웠습니다. 뭐 하는 것이? 이 프로젝트를 준비하는 것이 어려웠습니다. But 그러나요, we cooperated. 우리는 협력했고요. 그리고 또 organized ourselves. 우리 자신을 조직했다고 합니다. 이제 우리 자신을 조직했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아까 그룹을 세 개로 이제 조직을 했지 않습니까? 그쵸? 그러니까 지들끼리 나름 이제 이렇게 그룹도 조직을 하고요. 그리고 마침내 made it successful. 그것을 성공적으로 만들었다는 거죠. 어쨌든 결국 해놨다는 거지. So more importantly, 그래서 더 중요하게요. Participating in a day to express gratitude. 그래서 이 감사 표현하는 날에 이제 참여하는 것은 made me, 나로 하여금 뭐 하게 해줬냐면 realize, 깨닫게 해줬다고 합니다. 근데 뭘 깨닫게 해줬냐면 there are unseen people, 있구나. 뭐가 있구나. 보이지 않는 사람들이 있구나. 근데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야? 매일매일 나를 도와주는 보이지 않는 사람들이 있구나 라는 것을 이제 이 행사를 통해서 얘가 깨달았다는 겁니다. So I remember to express my gratitude to them from now on. 그래서 나는 기억할 것이다. 뭐 하는 것을? 나의 감사함을 그들에게 표현할 것을 나는 앞으로 기억할 것이다. 지금부터라는 뜻이죠. 그래서 remember 다음에 이제 to부정사 하면은 미래에 할 것을 기억하는 거고, 그 다음에 뭐 ing가 오면은 지금 하고 있는 것을 기억하는 거고, 아시죠? 이거 중딩 때 하는 건데 우리가 to부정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미래지향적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to부정사는요, 미래지향적. 그래서 뭐 보통 뭐 forget, 뭐 remember 이런 것들 해가지고 앞으로 어, 앞으로 뭐뭐 할 것을 뭐 잊다 또는 기억하다라는 뜻인 거고, 근데 이제 반면에 이렇게 ing 붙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현재 지향적 또는 과거 지향적이기 때문에 뭐 forget 또는 뭐 remember ing 하면은 현재 뭐 하고 있는 것을 잊다 또는 기억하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석하는 거겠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my classmates also seemed to learn a lot from the project. 그래서 나의 그 학급 친구들 또한 뭐 한 것 같아서 많은 것을 배우는 것 같았다고 합니다. 그 프로젝트로부터요. So I was moved. 자, 나는 뭐 움직인 게 아니고 나는 굉장히 감동받았다는 거겠죠. When they thanked us, 그들이 우리한테 고맙다라고 했을 때 나는 굉장히 감동받았어. So the little things we say and do. 그래서 우리가 말하고 우리가 하는 그런 작은 사소한 것들이 Leave a great, 남기는구나. 뭘 남기는구나. 엄청난 인상을 남기는구나. 다른 사람들한테. So I thought it was a waste of time at first. 근데 나는 생각했었어. It was a waste of time at first. 처음에는 굉장히 좀 시간 낭비일 수도 있겠구나 라고 좀 생각을 했어. 근데 지금은 I think, 나는 생각하는데 we should try to do nice things. 아, 우리가 이렇게 좀 멋진 것들을 우리가 시도할 필요가 있겠구나. 누구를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라고 이제 나는 이제 생각하고 it makes them smile. 그리고 그것은 그들로 하여금 웃게 만들어주고 그리고 그것은 is good for us too. 우리에게도 참 좋은 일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야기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어렵지 않게 해석이 가능하실 것 같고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제든지 모르는 게 있으면 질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